안녕하세요 여러분, 사월입니다. 오늘은 신상 쿠션 사 종 리뷰 영상입니다. 올영 세일이니까 쿠션을 사고 싶은데 계절이 바뀌었겠다. 신상 쿠션 궁금하셨던 분들 많으시겠죠? 바로 시작할게요. Go! 우선 저는 이십이 호에서 이십삼 호 정도의 피부톤을 가지고 있고, 최근 들어서 날씨가 풀리면서 엄청 심한 건성은 아니지만 그래도 머리부터 발끝까지 건조한 건성이라는 점 참고하고 영상 봐주세요. 가장 먼저 가지고 온 쿠션은 투쿨포스쿨 픽싱 누드 쿠션입니다. 제가 이 쿠션을 이 호 웜 아이보리 컬러를 가지고 왔는데, 제가 앞에서도 얘기했다시피 이십삼 호잖아요. 근데 이십삼 호를 온라인에서만 판매를 한대요. 그래서 그냥 이 호 웜 아이보리 컬러로 가지고 왔고, 생각을 해보니까 투쿨포스쿨이 이십삼 호를 진짜 못 뽑거든요. 이십삼 호는 그냥 피부톤이 어두운 건데 피곤한 사람 마냥 아주 그냥 안색을 누렇게 만들어 놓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십삼 호를 온라인에서만 판매하는 게 아닌가 싶은 합리적인 의심을 한번 해봅니다. 일단 이 쿠션은 레오제이님이 만드신 쿠션인데, 레오제이님도 건성이고 저도 건성이라서 그런지 오늘 가져온 쿠션 중에 가장 마음에 들었어요. 일단 퍼프는 굉장히 퐁실퐁실한 퍼프입니다. 퍼프가 그래서 생각보다 양을 많이 머금고 있는데 제형 자체가 굉장히 얇고 촉촉하게 발려서 양 조절을 엄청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쿠션이었어요. 그리고 발릴 때 굉장히 촉촉하게 발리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매트해지는 쿠션이거든요. 근데 그런 쿠션들 중에 이 쿠션에 있는 수분감이 공기 중으로 날아가서 오히려 피부가 엄청 건조해지는 그런 매트한 쿠션이 있는 반면에 이 친구는 내 수분까지 모조리 뺏어가는 그런 매트함은 아니었습니다. 컬러는 화사한 아이보리 컬러의 이십일 호였고요. 제형이 얇고 가벼워서 커버력은 조금 별로겠다 싶었는데 모공 커버는 꽤 잘 됐고, 근데 요철 커버는 so so해요. 막 그렇게 잘 되는 느낌은 아니었습니다. 코 옆에 약간 끼임과 들뜸이 있었고 눈가에 주름 끼임 없었습니다. 팔자에도 약간 끼이고 입가에는 주름 끼임 없었어요. 시간이 지나고 난 후에 약간의 유분감이 느껴지긴 하는데 모공 부각은 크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유분감 때문인지 피부 자체에서 들뜸도 시간이 지난다고 해서 크게 느껴지지 않았고 코 옆에서도 생각보다 깔끔하게 유지가 됐어요. 팔자주름에 주름끼임 있었고요. 입가에는 주름끼임 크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눈가에서도 주름끼임 크게 느껴지지 않았어요. 이렇게 지속력까지 봤을 때 이 쿠션은 여름철에 건성분들이 파우더랑 같이 사용하면 좋을 만한 쿠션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느 정도의 파우더랑 같이 사용을 하면 이 살짝 올라오는 유분감을 좀 케어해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고, 건성분들이 여름에 쓰실 만한 쿠션으로 굉장히 추천을 드리는데 아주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이 쿠션이 darkening이 굉장히 심해요. 물론 제가 제 피부톤보다 밝은 컬러의 쿠션을 발랐기 때문에 더 심하게 느껴질 수도 있긴 하지만 제 주변에 이 쿠션을 써본 사람들한테 물어보면 다들 darkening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이 쿠션의 굉장히 치명적인 단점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고, 매트한 쿠션이긴 하지만 발릴 때는 촉촉하게 발려서 그런지 수정 화장은 꽤 잘 되는 편이었습니다. 지저분하게 들뜬다거나 뭉친다던가 이런 느낌 전혀 없고 약간 올라온 유분을 이 쿠션의 매트함이 싹 잡아주면서 제형도 얇으니까 수정 화장을 했다고 해서 두꺼워지는 느낌도 없이 생각보다 깔끔하게 수정 화장이 됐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쿠션 여름에 건성분들이 사용하기 좋을 만한 쿠션이라고 추천을 드리고 싶지만, 내가 수정 화장을 조금 많이 한다, 잘 챙겨서 수정 화장을 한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로 가져온 쿠션은 힌스 세컨 스킨 메쉬 매트 쿠션입니다. 이 쿠션 일단 케이스가 너무 예뻐요. 이 감각적인 컬러 좀 보세요. 진짜 너무 예쁘고 오늘 가져온 쿠션 중에 유일하게 메쉬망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는 메쉬망 타입의 쿠션을 촉촉한 버전의 쿠션들에서만 봤었어가지고 되게 생소했는데 사실 크게 뭐가 다른지 모르겠어요. 힌스 세컨 스킨 메쉬 매트 쿠션의 퍼프는 굉장히 보들보들한 벨벳 재질의 퍼프입니다. 그렇다고 완전 판판한 느낌은 아니고 적당히 퐁실한 그런 느낌의 퍼프고요. 처음에 바를 때는 광이 생각보다 많이 느껴져서 글로우 쿠션 같은 느낌인데 시간이 지나면서 수분감이 피부에 흡수되면서 매트하게 싹 바뀝니다. 제가 이 쿠션도 오프라인 매장에 갔더니 가장 어두운 컬러가 이십일 호라고 얘기를 해가지고 이십일 호 아이보리 컬러를 가지고 왔는데 생각보다 어둡게 느껴지더라고요. 이십이 호에서 이십삼 호인 제가 사용했을 때 이질감이 들 정도로 밝은 컬러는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차분한 이십일 호를 좋아하시는 분들, 혹은 내가 이십이 호인데 조금 화사하게 컬러를 쓰고 싶은데 이십일 호는 너무 밝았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컬러고, 이 쿠션도 굉장히 가볍고 얇게 발리는 제형이었고 그래서 그런지 생각보다 모공 커버가 잘 되는 느낌은 아니더라고요. 물론 제가 이 영상에서 빛을 받아가지고 모공이 조금 더 잘 보인다는 점을 감안하고 봐도 이 모공이 좀 거슬렸어요. 그리고 이름에 매트라는 이름이 붙은 만큼 굉장히 매트한 쿠션이었습니다. 코 옆에서도 포슬포슬 들뜨는 느낌이 들었고 볼 쪽에서도 투쿨포스쿨 쿠션을 발랐을 때는 크게 들뜸이 느껴지지 않았는데 이 힌스 쿠션은 들뜸이 느껴지더라고요.
눈가에는 주름끼임 없었고 여드름이 있는 부분에서 약간의 각질 부각이 느껴지긴 했는데 심하게 느껴지지는 않았습니다. 입가 팔자주름 끼임 없었고요. 일곱 시간이 지난 후에 보시면 투쿨포스쿨 쿠션보다는 유분감이 덜 올라온 느낌이 들긴 하지만 그래도 유분감이 살짝 올라오면서 모공 부각이 느껴졌습니다. 이 모공 부각이 뭐 모공에 하얗게 끼인다거나 이런 느낌은 아닌데 유분이 이렇게 나오면서 그 유분이 모공을 이렇게 기를 샥 턴 그런 느낌. 일곱 시간 후에는 유분감 때문에 들뜸이 많이 사그라드는 느낌이었고요. 눈가에 주름끼임 크게 느껴지지 않았고 입가랑 팔자 주름끼임도 크게 느껴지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코 옆에서는 약간의 들뜸이 여전히 느껴졌고요. 이 쿠션도 코 옆에서 생각보다 깔끔하게 유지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일곱 시간이 지난 후에 darkening은 심하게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아마 오늘 가져온 쿠션 중에 darkening은 투쿨포스쿨이 원탑일 것 같아요. 그리고 수정 화장을 해봤는데 힌스 스킨 세컨 메쉬 매트 쿠션은 제가 처음 발랐을 때 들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 피부 위에 수정 화장을 해도 똑같이 들뜸이 느껴집니다. 그래서 코옆이나 볼 쪽에 포슬하게 들뜨는 그런 느낌이 들었고 이게 수정 화장을 하니까 코옆에 하얗게 다 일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힌스 세컨 스킨 메쉬 매트 쿠션은 수부지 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고 이 발릴 때 촉촉하게 발리는데 이 촉촉함이 피부에 스며들면서 매트하게 싹 바뀌는 느낌이라 아무래도 지성분들보다는 수부지 분들한테 조금 더 잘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세 번째 쿠션은 네이밍 레이어드 매트 핏 쿠션입니다. 이 뒤에 나오는 쿠션들은 제가 다행히 이십삼 호를 구해서 이십삼 호들로 발라봤어요. 일단 네이밍 쿠션은 이 케이스 자체가 굉장히 가벼워요. 다른 쿠션들이 막 묵직하다 이런 느낌은 아니긴 한데 진짜 가벼워서 들고 다니기 편할 것 같은 느낌은 드는데 약간 장난감 같은 느낌도 살짝 듭니다. 네이밍 쿠션의 퍼프는 되게 얇고 단단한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피부에 밀착을 더 잘 시켜주겠다라는 느낌이 들었고 안에 들어있는 함침 스펀지도 굉장히 단단한 편이라서 물론 세게 막 갖다 누르면은 양이 많이 묻어나오긴 하겠지만 일반 쿠션을 사용하는 것처럼 살짝 눌러서 보면은 양이 정말 적게 묻어나와요. 그래서 양 조절이 굉장히 편한 쿠션입니다. 이 양 조절이 잘 돼서 그런지 이 제형 자체가 굉장히 얇아서 그런지 발릴 때 바르는 느낌이 안 들 정도로 얇고 가볍게 발리고요. 제형이 얇고 가벼운 데다가 양도 많이 묻어나오지는 않아서 확산력이 조금 아쉽다라는 생각을 하긴 했습니다.
컬러는 이십삼 호 중에서는 약간 노란 편이라고 느껴졌고요. 피부 표현은 진짜 완전 매트. 파우더 처리를 굳이 하지 않아도 될 정도로 매트하다고 느껴졌습니다. 제형 자체가 얇다 보니까 커버력이 막 그렇게 높은 느낌은 아니어서 한 번 더 레이어를 쌓아봤는데 이게 얇아서 그런지 쌓아도 크게 쌓인다는 느낌이 들지는 않더라고요. 가까이에서 자세히 보시면 건성인 저에게는 약간 들뜨는 느낌이 있었습니다. 모공 커버는 그럭저럭 아예 안 되는 편도 아니고 막 그렇게 잘 되는 편도 아니고 그냥 그럭저럭 됐는데 요철을 진짜 하나도 커버를 못 해주더라고요. 이게 카메라에 잡힐지는 모르겠는데 멀리서 거울을 놓고 봐도 모공은 안 보이는데 요철은 좀 심하게 눈에 띈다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코 옆에서도 당연히 들뜸 있었고요. 눈가에 주름김 없었고 팔자나 입가에도 크게 주름김이 느껴지지는 않았습니다. 개인적으로 네이밍 레이어드 매트핏 쿠션은 내 피부 자체를 살리면서 매트하게 만들어주는 느낌이었어요. 그래서 나는 내 피부에 가릴 게 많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쿠션이 조금 안 맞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곱 시간이 지난 후에는 피부 표현이 엄청 번들거린다라는 느낌이 들진 않았고 시간이 지나면서 들뜸도 살짝 가라앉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근데 그래도 여전히 들떠있는 느낌이 살짝 있었어요. 그리고 모공 커버도 시간이 지나면서 부각이 된다기보다는 조금 더 잘 채워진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 점이 좀 마음에 들더라고요. 눈가에 주름김 없었고요. 입가나 팔자주름에도 주름김 없었습니다. 코 옆에서 약간 하얗게 끼이긴 하는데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는 편이라서 지속력이 굉장히 괜찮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수정 화장을 해보면 darkening 전혀 느껴지지 않았고 얇고 가벼운 쿠션이라 수정 화장할 때 두껍게 올라가는 느낌은 들지 않았습니다. 매트한 편이라 유분감을 싹 잡아주는 게 아주 마음에 들었지만 확실히 제 피부에서는 조금 들뜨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네이밍 레이어드 매트핏 쿠션은 얇고 가벼운 매트한 쿠션을 좋아하시는 지성이나 수부지 분들에게 굉장히 추천드리는 쿠션입니다. 사실 저는 피부에 들뜸이 엄청 심하지 않으면 크게 신경 쓰는 편은 아니라서 저도 여름에 화장을 좀 가볍게 하고 싶을 때, 파우더 처리도 하고 싶지 않을 때, 그럴 때 손이 좀 잘 갈 것 같은 쿠션이었어요. 마지막으로 페리페라 쿠션입니다. 이 쿠션도 케이스가 너무 예뻐요. 약간 물결치는 모양이 굉장히 예쁜데 이 쿠션은 퍼프 모양이 조금 특이한데 위쪽은 이렇게 세모나게 잘려있고 아래쪽은 엉덩이 마냥 이렇게 잘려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복숭아가 앉아있는 것 같기도 하고 이런 퍼프인데 퍼프 재질은 굉장히 퐁실퐁실해요. 투쿨포스쿨 퍼프랑 비슷합니다. 바를 때 오늘 가져온 쿠션들 중에 가장 촉촉하고 쿨링감 있게 발리더라고요. 근데도 제형은 생각보다 꽤 얇게 느껴졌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처음 발랐을 때보다 조금 매트하게 변하기는 하는데 그래도 오늘 가져온 쿠션 중에 가장 안 매트한 느낌이 듭니다. 이름에 커버 쿠션이라고 되어 있는 것 치고 커버력은 조금 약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다고 뭐 커버력이 아예 없다는 뜻은 아니고 그냥 요즘에 출시되는 쿠션들과 비슷한 정도의 커버력? 오늘 가져온 네 가지 쿠션 중에 유일하게 커버 쿠션이란 이름이 붙어 있는데 음, 비슷해요. 근데 그래도 쌓으면 쌓이는 제형이기 때문에 조금 더 커버력 있는 걸 원하신다 하시면 두 겹 정도 레이어링해서 사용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컬러는 정석 같은 이십삼 호여서 컬러는 가장 마음에 들었고 오늘 가져온 쿠션들 중에 가장 촉촉한 쿠션이기 때문에 건성인 제 피부에서도 크게 들뜸이 느껴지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모공 커버력이 꽤 아쉬웠고요. 코 옆에서도 모공이 커버가 잘 안 되는 느낌이 많이 들더라고요. 눈가 주름 끼임 약간 느껴졌고 입가 팔자주름 끼임 없었습니다. 일곱 시간이 지난 후에는 어, 약간 번들하다 싶은 느낌? 저는 앞에 소개해드렸던 세 가지 쿠션은 크게 건조함을 느끼지 않았거든요. 근데 이상하게 페리페라 무드핏 커버 쿠션만 입가에 약간 건조함이 느껴지더라고요. 시간이 지나면서 모공 부각이 약간 있는 느낌이긴 한데 애초에 커버가 안 됐던 모공이라서 사실 막 그렇게 티가 나진 않아요. 눈가에 주름 끼임 없었고 팔자랑 입가에는 약간 끼임이 있었습니다. 뭐 속건조는 느껴지긴 했지만 일곱 시간이 지난다고 해서 크게 들뜸이 느껴지지는 않았고 코 옆에서는 끼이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darkening은 약간 있나 싶은 정도의 아주 미세한 느낌이었고 수정 화장을 하니까 사실 바를 때는 굉장히 얇고 촉촉하고 가볍게 발리는 느낌이었는데 수정 화장은 생각보다 두껍게 올라가는 느낌으로 발립니다. 수정 화장도 크게 잘 되는 느낌은 아니었어요. 이렇게 오늘 준비한 쿠션 사 종 리뷰는 끝입니다. 저는 쿠션을 한 개, 한 개 내지 두 개만 리뷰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묶어서 리뷰하는 게 처음이거든요. 이게 맞는지 모르겠지만 영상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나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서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그럼 오늘도 아름다운 하루 되세요. 안녕!